미국과 브라질 사이에서 지금 관세 전쟁 이야기가 굉장히 또 화두로 나오고 있습니다. 뭐, 트럼프 대통령이 무려 오십 퍼센트에 달하는 관세를 브라질에 예고한 상황인데요. 미국이 이 무역 흑자를 내고 있다는 나라에 이렇게 고율 관세를 때렸다는 점 조금 의아한 상황이기도 합니다. 그 속에서는 지금 정치적인 갈등까지도 있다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이번 결정을 내리게 된 이유가 어떤 건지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조치는 단순한 무역 이슈를 넘어서서 이제는 정치적 또 외교적 갈등의 연장선으로 해석이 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현지 시간 구 일 브라질에 대해 오는 팔월 일일부터 오십 퍼센트의 상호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밝혔는데요. 당초 십 퍼센트였던 기본 관세에서 무려 사십 퍼센트포인트가 한꺼번에 인상이 된 겁니다. 그런데 이상한 건 브라질은 미국과의 무역에서 적자국이 아니라 흑자국이라는 점입니다. 미국은 이천이십이 년 기준해서 브라질과의 무역에서 백오십사억 달러, 작년에도 육십칠억 달러 흑자를 기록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단순히 무역 적자를 이유로 한 관세 조치라고 보긴 어렵고요. 정치적인 메시지가 그 속에 깔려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브릭스 정상회의에서 브라질의 룰라 대통령이 우리는 황제를 원하지 않는다라고 언급을 하면서 트럼프 대통령을 공개적으로 비판한 바 있습니다. 트럼프는 이에 강하게 반발하면서 브릭스 전체 국가를 향해 추가 관세 경고까지 날렸고요. 게다가 트럼프 대통령은 이번 서한에서 보우소나루 전 브라질 대통령의 재판 문제까지 거론을 했습니다. 보우소나루 전 대통령은 브라질의 트럼프로 불리는 인물인데 현재 쿠데타 모의 혐의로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트럼프는 이걸 두고 국제적인 불명예다, 마녀사냥이라고 주장을 하면서 간섭성 발언을 했고요. 결국 이번 조치는 트럼프식의 정치 외교 스타일, 즉 관세를 외교 무기로 쓰는 전략이 다시 부활한 사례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지금 이렇게 전해주신 만큼 지금 브라질에서는 현 대통령과 전 대통령 이야기까지 계속해서 거론이 되고 있습니다. 정치적인 문제까지 퍼지고 있다라는 점으로 해석을 해봐도 괜찮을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이렇게 갑작스럽게 고율 관세를 맺은 브라질에서는 어떤 대응을 또 하고 있을까요?
네, 브라질도 즉각 반박에 나선 상황입니다. 룰라 대통령은 브라질은 어떤 나라와도 좀 통제할 수 없는 주권 국가다라고 언급을 했고요. 경제 호혜주의 원칙에 따라서 강하게 대응하겠다고 공식 입장을 밝혔습니다. 실제로 미국은 브라질의 두 번째 무역 파트너입니다. 올해 기준으로 사백억 달러 넘는 수출 규모가 있었고요. 주요 품목으로는 철강, 석유, 커피 같은 전략 품목들입니다. 그래서 관세가 현실화된다면 브라질 입장에서도 타격이 꽤 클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브라질은 중국과의 협력 강화로 움직이고 있는데요. 구 일 브라질 철도공단이 중국과 손을 잡고 브라질과 페루를 잇는 대륙횡단 철도 프로젝트에 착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여기서 핵심은 이 철도가 중국이 이미 지분을 갖고 있는 페루 찬카이항과 연결된다는 점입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이걸 두고 중국군의 교두보가 될 수 있다며 노골적인 경계심을 드러낸 상황이고요. 또 하나 주목할 건 브릭스 차원에서 다시 한번 탈달러 움직임이 가속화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트럼프 대통령도 여기에 대해서는 이건 사실상 세계대전급 움직임이다라고 경고를 한 바 있습니다. 결국 관세 하나로 인해서 무역 갈등을 넘어서 이제는 글로벌 외교 지형까지 흔들리고 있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지금 이렇게 관세로 인해서 정말 무역도 흔들리고 있고 여러 가지 외교적인 부분까지도 흔들리고 있다라는 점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렇게 남미 얘기만이 아닙니다. 지금 한국과 일본도 고율 관세가 매겨진 상황입니다. 지금 서한을 받은 상황인데 지금 이렇게 관세 협상에 대해서는 어떤 상황으로 진행되고 있을까요?
네, 지금 한국과 일본도 관세 압박을 좀 피하기 어려운 상황이 됐습니다.
네.
트럼프 행정부가 점점 더 전방위로 압박 수위를 높여나가고 있는 모습인데요. 국제신용평가사 피치에 따르면 한국의 올해 실효 관세율은 십오 퍼센트로 추정이 됐습니다. 중국과 일본에 이어서 세 번째로 높은 수준이고요. 그만큼 관세가 집중된 품목들이 우리 수출의 핵심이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대표적인 게 자동차랑 철강입니다. 자동차에는 이십오 퍼센트, 철강에는 오십 퍼센트가 부과가 됐고요. 최근에는 가전에 들어가는 철강에도 오십 퍼센트 관세가 붙으면서 삼성전자나 엘지전자 같은 국내 가전업체들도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이제 가장 주목되는 건 반도체와 의약품입니다. 의약품의 경우에는 일 년에서 일 년 반 정도 관세를 유예하겠다고 밝히긴 했지만 반도체는 이르면 이달 말 최대 이십오 퍼센트의 관세를 부과할지 결정할 것으로 보이고 있는데요. 그렇게 된다면 한국의 실효 관세율이 십팔 점 칠 퍼센트까지 올라갈 수 있다는 분석도 나왔습니다. 이건 단순한 무역 문제가 아니라 이제 우리 수출 구조 전체를 흔들 수 있는 이슈이기 때문에 정부나 기업들 모두 공급망 전략을 다시 짜야 할 시점이 됐습니다.
그렇다면 다음 키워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관세 이야기가 빼놓을 수가 없을 것 같은데요. 트럼프 대통령 의약품에 대해서 이백 퍼센트의 고율 관세를 매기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하지만 이 관세는요, 일 년에서 일 년 반 정도 좀 유예를 하겠다라는 조건까지 함께 내걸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국내에서 이 반도체 그리고 이런 제약 바이오 쪽으로는 한숨을 좀 돌리는 분위기입니다. 이번 발표 어떻게 해석을 해보면 좋을까요?
네, 트럼프 대통령은 의약품에 대해서 일 년에서 일 년 반 정도의 유예 기간을 준 다음에 이후에는 최대 이백 퍼센트의 관세를 붙일 수가 있다라는 경고를 했습니다. 지금까지는 언제든지 관세가 나올 수 있다는 식의 압박만 있었는데 이번에는 시점을 공식적으로 언급하면서 전략 수립이 가능한 환경이 됐습니다. 그래서 국내 바이오 업계는 일단 시간을 벌었다라는 분위기고요. 실제로 발표 직후 셀트리온과 삼성바이오로직스, 에스케이바이오팜 같은 미국의 의약품을 수출하는 기업들의 주가도 소폭 반등하기도 했습니다.
급한 불은 일단 피했다는 시장 반응이 반영이 됐지만 하지만 여전히 최대 이백 퍼센트라는 고율 관세 가능성이 현실화될 수 있기 때문에 또 일 년 반이라는 시간이 결코 길지가 않습니다. 이런 점들로 인해서 기업들은 지금부터 미국 내 생산 전환 그리고 공급망 재편 같은 중장기 대응책 마련에도 속도를 낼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네, 지금 이렇게 대응책 마련에 좀 속도를 내야 되는데 셀트리온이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재고 확보뿐만이 아니라 현지 생산에 대해서 준비를 하고 있고요. 미국 내 생산 시설을 짓겠다라고 하면서 기업 인수까지 지금 내걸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공개한 대응 전략에 대해서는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들이 들어가 있는지 살펴볼까요?
네, 셀트리온은 트럼프 대통령의 발언이 나온 직후에 즉시 자사 홈페이지에서 단기, 중기, 장기에 관련한 이런 대응 전략들을 나눠서 빠르게 입장을 밝혔습니다. 먼저 단기적으로는 미국에 이미 이 년치 재고를 미리 비축해둔 상태고 앞으로도 항상 이 년 분량의 물량을 갖춰놓겠다는 계획입니다. 즉 관세가 본격적으로 시작되더라도 당장 고-, 공급에 차질이 없도록 미리 준비를 해뒀다는 뜻이고요. 중기 대응책으로는 셀트리온이 미국 시장에서 판매하는 제품은 현지에서 위탁 생산할 수 있도록 이미 계약을 체결해 놓은 상태입니다. 이건 실제 관세가 부과되기 전까지 생산을 미국으로 최대한 옮기겠다는 강한 의지로 해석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장기적으로는 아예 미국의 생산시설을 가진 회사를 인수하는 방안도 공식적으로 검토 중이라고 밝혔는데요. 직접 공장을 짓는 방법도 있지만 시간과 비용을 줄이기 위해서는 현지 기업 인수가 더 빠르다고 판단을 한 겁니다. 셀트리온은 미국 공장 설립 시, 어, 미국 공장을 설립하게 됐을 때 약 이조 원이 들 것으로 보고 있고요. 올해 안에 최종 결정을 내릴 예정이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이처럼 셀트리온은 대응 속도와 실행력 면에서는 확실히 한 발 앞서 있다는 평가가 시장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삼성 바이오로직스는 비교적 좀 조용한 모습입니다. 어떤 차이점이 있을까요?
네, 아무래도 두 회사에는 사업 구조나 미국 시장 의존도에서 좀 차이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우선 매출 비중을 보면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전체 매출 중에서 미국 비중이 약 이십오 퍼센트고요. 셀트리온은 삼십삼 퍼센트가 넘어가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더 민감할 수밖에 없습니다. 또 셀트리온의 경우에는 바이오시밀러를 직접 미국에 판매하는 구조지만 삼성바이오로직스는 글로벌 제약사들의 제품을 위탁 생산해주는 입장입니다. 그래서 관세가 생겨도 고객사 쪽에서는 먼저 부담하게 되는 구조이기 때문에 삼성바이오로직스는 당장 큰 영향을 받지 않을 거라는 분석이 많습니다. 다만 고객사가 이걸 이유로 생산 단가를 조정하거나 생산지를 바꾸는 식의 움직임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삼성바이오로직스 역시나 미국 공장 설립 여부를 검토 중이라고 밝혔고요. 삼성바이오에피스도 파트너사와 함께 대응 방안을 논의 중인 상황입니다.
네, 좋습니다. 아, 아무래도 지금 관세에 대해서는 계속 우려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업계 전반에 압박이 지금 가해지고 있는 상황이니까요. 이 점까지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런 정책에 대한 구체화뿐만이 아니라 기업에 대한 실행력도 굉장히 중요한 흐름으로 자리 잡을 수 있으니까 이 점까지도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